똑 기자 꿀 정보 시간입니다. 최근 기대 수명이 높아지면서 백 세 시대라는 말이 더는 어색하지 않은데요.
실제 백 세 이상 인구도 만 팔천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김기훈 기자, 오늘은 어르신 일자리와 관련된 이야기 준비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백 세 시대에 퇴직 평균 나이 몇 살 정도로 보세요?
뭐 정년이 육십 세라고 하지만 뭐 많은 분들이 아직 좀 일찍 나오시니까 한 오십오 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음, 오십오 세.
그렇죠. 그래서 육십까지는 일을 하실 수는 있는데 너무 많, 그래도 남은 기간이 너무 많죠.
음, 맞습니다. 뭐 저도 이번에 알아봤는데 평균 퇴직 나이가 마흔아홉 살입니다. 통계청에 따른 건데 굉장히 낮잖아요.
어, 네.
어, 반면에 사람들이 계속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평균 나이는 일흔두 살로 조사됐습니다. 아, 평균 퇴직 나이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평균 나이의 차이는 아, 이십 년이 넘습, 넘습니다. 결국 아, 인생 이막을 위한 일자리가 필수인 셈인데 일자리로 돈도 벌고 청춘도 찾았다는 시니어 모델과 반려견 돌봄, 웨딩카 전문 운전까지 현장을 찾았습니다. 함께 하시죠. 지난 일 일은 노인의 날이었습니다. 청년들 못지않게 요즘 노인들의 관심은 일자리에 있는 만큼 관련 행사가 열렸는데요. 노인 일자리를 많이 만든 기관들을 격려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노인들은 일자리 홍보관에 몰렸는데요. 아이 돌보미와 바리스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담이 진행됐습니다. 이틀 동안 이천여 명이 방문할 정도로 어르신들의 인생 이막에 대한 관심 뜨거웠습니다.
제가 지금 예순여덟이거든요. 아직은 일할 수 있는 나이 같아서 일자리 좀 알아볼까 하고 나와봤어요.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예순다섯 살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의 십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예순다섯 살 이상 고령자 열 명 가운데 세 명은 일을 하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 시기와 맞물려서요, 어, 재취업을 원하는 고령자들의 구직 욕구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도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사회 참여 기회와 일자리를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패션쇼 현장. 아, 무대에 선 이들은 모두 오십 대 이상의 시니어 모델입니다. 아, 당당한 걸음걸이에서 아, 자신감이 묻어나는데요. 누구에게는 평범한 할아버지, 할머니지만 프로모델 못지않습니다.
무대에 올라가면은 또 나 자신을 또 이렇게 나타내고 싶은 그런 욕심으로서 열심히 하니까 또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행복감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니어 모델을 꿈꾸는 노인들이 늘어나면서 전문 학원도 생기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걷기와 자세 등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 평균 나이 일흔 살, 그중에서도 눈에 띄는 분은 최고령 시니어 모델인 아흔세 살 박양자 할머니입니다. 인생 대부분을 가족을 위해 살다 여든이 넘어 시니어 모델에 입문했다고 합니다.
주부로서의 아내로서 어머니로서의 역할이 어느 정도 종결되고 남은 여생에 대한 하고 싶은 일을 하고자 시작한 겁니다.
사 개월 정도 교육을 받으면 모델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아, 쉰 살 이상 자신감만 있다면 누구나 시니어 모델의 자격이 있다는데요.
이 활동을 하고부터는 모든 것이 몸과 마음이 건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시니어분들한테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최근 선진국에서 인기 직종 중 하나인 도그워커, 반려견 돌보미도 새로운 시니어 일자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도그워커란 바쁜 주인 대신 반려견의 산책을 도와주는 새로운 직업인데요. 강아지의 몸 상태를 살펴본 뒤 목줄을 하고 집을 나섭니다. 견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강아지 사진도 실시간으로 전송해 주는데요. 반려견의 안전이 이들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사 주간의 전문 교육을 받은 후 테스트를 통과해야 일을 할 수 있는데요. 반려견 산책은 보통 한 시간 정도, 이들이 받는 시급은 만 팔천 원입니다.
얼굴 한번 찍어주는.
산책 후엔 얼굴 등을 깨끗이 씻어주면 됩니다.
우리 나이에 이렇게 취직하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사랑하는 강아지랑 교감도 하면서 즐겁게 운동도 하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익도 창출할 수 있고요.
이십 년 넘게 호텔리어로 근무한 노경환 씨. 퇴직 후 웨딩카 운전 전문 업체를 창업한 어엿한 사장님입니다. 예순아홉 살 노경환 씨는 결혼식 날 신랑 신부를 태우고 미용실에서 예식장, 공항까지 웨딩카를 대신 운전해 주는데요. 아들이 결혼식 날 직접 운전하는 걸 보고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새벽부터 이렇게 친구들이 와가지고 저희 집 앞에서 이렇게 또 기다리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번거롭고 되게 또 부탁하기도 그렇고 약간 힘든데 기사님께서 또 오셔가지고 저희 집 앞에서 또 마중 나와 주시고 전화도 먼저 해주셔가지고 너무 편하고 다음에도 제 친구만 결혼한다면 추천해 주고 싶습니다.
현재 어르신과 함께 일하는 직원들은 여덟 명, 대부분 육십 대로 모두 은퇴한 시니어들입니다.
분까지는 도착이 되겠습니다.
어, 거리에 따라 시간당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하네요.
고객들이 먼저 안심할 수 있도록 서비스 교육과 그 다음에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서 교육을 실천하고 있고요. 은퇴 시니어들에게 많은 일자리가 제공되도록 만드는 것이 저의 꿈이고 희망입니다.
당당한 모습으로 인생 이막을 여는 시니어들, 어, 당신의 꿈과 도전 응원합니다.